시끄러운 속에서 공부하라. 유중, 응? 아까 선녀, 그 선녀, 그렇게 이제 그 선녀 이 줄을 달 때 사집사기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내가 오늘 갖다 놓으려고 갖고 왔는데, 그 사집사기에 보게 되면은 그 시인 이름을 잘못 적어놨어요. 잘못 적어놨어요, 보면. 그래서 이게 그 2000년대에 그 인터넷도 활발하지 않으니까 내가 그걸 또 찾아보기도 뭐하니까 그냥 그대로 또 그 당시에는 그 두 분이 이렇게 혼용이 됐던 모양이야. 그래서 그 써놨는데 우리 대익거사님이 지난번에 그 선녀 강의할 때, 예? 그 작자가 잘못됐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보면은. 그 전에 알고 있지만은 공부를 하다 보게 되면 이렇게 잘못된 걸 딱 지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르고 남 앞에 서는 게 이제 굉장히 저거하고, 특히 요즘 이게 동영상 같은 거 다 찍어가지고 나가잖아요. 보면 내가 찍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냥 이 카메라 대면 그냥 찍히잖아요. 요즘 보면은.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남들 앞에서 강의하는 것도 별로 <laughs> 만만치가 않아요, 보면은. 근데 우리 불교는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불교는 당연히 어려운 거라고 생각하니까 개발세발 이야기해도 돼요, 안 돼요? 자, 시끄러운 속에서 공부하라 그랬어요. 보내온 편지를 꼼꼼히 읽으면서 그대가 평소 오가며 앉고 눕는 삶 속에서 공부가 조금 더 끊어짐이 없이 쓸데없는 일에 매달리지를 않는다. 바쁜 생활 속에서도 언제나 속속들이 스스로 살펴서 조금 더 게으르지가 않다. 도를 향하는 마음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욱 굳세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니 제가 매우 즐겁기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첫 편지를 받고 나서 이제 편지를 주고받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정실랑이 <clears throat> 여기에 그 편지글이 공개는 안 됐지만은 그 편지를 받아보고 나서 이런 내용을 지금 아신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당신이 보낸 편지를 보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아니까 기쁜 마음이 한량이 없다는 거예요, 보면. 제가 매우 즐겁기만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러나 세간의 번뇌는 활활 타는 불과 같으니 그 불길이 어느 때 멈추겠습니까 말이야. 아까 우리 회광거사님, 네? 세간의 번뇌는 활활 타는 것 같아요, 보면은. 지금 그 이야기예요. 예. 근데 그 불길이 어떻게 멈추겠습니까? 시끄러운 곳에서 바로 공부하는 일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어? 그런 시비 분별이 일어나면은 그 시비 분별을 가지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런 생각 하지 말고, 어? 시비 분별하지 말고, 어? 방아차 하라 그랬구나 말이야. 어떤 경계가 온다 할지라도 나 시비 안 해. 이렇게 마음을 놓으라는 거예요, 지금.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네요, 보면은. 시끄러운 곳에서 바로 공부하는 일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공부하는 걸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보면은. 평소 고요한 곳에 마음을 두는 까닭에 바로 시끄러운 곳에서 마음을 잘 쓰려는 것입니다.
고요한 곳에 가가지고 마음을 챙기는 것은 그 마음을 잘 챙겨가지고 생활 속에서도 그 마음을 그대로 쓸 수 있게 하려고 그 공부를 익혀가는 것이지, 그 마음을 익혀가는 것이지. 고요한 데서 아무 상대할 것 없이 늘 마음이 고요하면은, 응? 누구든지 그 자리에 갔다 오면 다 고요해질 거 아니에요, 보면은. 근데 그런 데에서 그런 생활을 익혀가지고 마음을 다스려 나가는 것은 시끄러운 경계 속에서 그런 마음을 쓰라. 응? 그래서 공부한다는 거예요. 만약 시끄러운 곳에서 힘을 얻지 못했다면 거꾸로 이는 고요한 곳에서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말과 같습니다. 편지에서 전생의 인연이 복잡하여 지금 이 가벌을 받는다고 탄식을 해요. 전생의 인연이 복잡하여 지금 이 가벌을 받는다고 탄식하나 이것만큼은 제가 감히 인정하지 못하겠습니다. 이 생각을 익히면 그것이 도의 걸림돌이 되기 때문입니다. 전생의 인연이 복잡해 지금 이 가벌을 받는다. 어? 그래가지고 탄식을 하면 그건 인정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해요. 마라나 존자는 세상 인연을 따라서 그 성품을 알면 기뻐하거나 근심할 것이 없다라고 하였고, 이게 유명한 게송입니다. 그 밑에 49번 보게 되면 심수만경전 전처실능요 수류인득성 무희역무우라고 하는 구절이에요. 보면은 요 전체 문장을 보면 심, 마음이 수만경, 만경, 만가지 경계, 온갖 경계를 따라가면서 전 일어나지만 심수만경전이에요. 응? 아까 그 회관거사님이 응? 뭐 저기 뭐 사과 사 먹어라, 포도 사 먹어라 이렇게 전화 온다 그랬죠. 그렇게 일어나는 온갖 경계를 만경, 온갖 경계에 보면은, 어? 그 마음이 포도 사 먹으세요 그러면 잘 아는 사람 갖고 먹기 싫어도 사줘야 될 것 같으면 또 사주기도 하고, 사과 사드세요 그러면은 사줘야 될 것 같으면은 내가 안 먹을 때 또 사주고 그러잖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심수만경이야. 마음이 온갖 경계를 따라가지고 전 이런저런 마음을 쓰게 되지만은 마음이 온갖 경계를 따라가지고 이런저런 마음을 쓴다는 거예요 보면. 근데 전처, 그 마음을 쓰는 곳에서 전처, 마음이 부러져가지고 그 마음을 쓰는 곳에서 실능이야. 실로 능이야. 아주 깊고 깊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부동심을 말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여여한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이런 마음은 좋은 마음, 좋은 것은 부처님 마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보면. 능요. 전처. 내가 온갖 마음을 이 쓰는 자리에서 실로 능유야. 나는 마음이 고요하고 고요하고 고요할 수가 있다. 이 소리예요. 응?
고요할 수가 있다. 그러면서 수류인득성, 수려, 류는 흘러가는 것, 인연 따라 흘러가는 거예요. 보면 수려. 온갖 인연이 내 앞에서 쫙 펼쳐져 가지고 흘러가는데 인 알아. 무엇이냐? 득성. 그 모든 인연의 그 근본자리가 무엇인지를 딱 안다는 거예요, 보면. 그럼 우리는 인득성, 성, 응? 성 그러면 우리는 공성 바로 나오죠. 수류인득성. 모든 인연이 흘러가지고 인연이 흘러가면 모든 게 꽝이야. 헛개비 같은 거라서 보면. 딱 그 근본. 모든 인연이 지금 이렇게 딱 오지만은 100번, 1000번 사먹으라 소리 안 할 거예요. <laughs> 100번 사먹으라 소리 하지 않을 거예요, 보면은. 때가 돼서 인연이 돼서 또 이게 전화 연결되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은, 응? 이건 그냥 잠시 지나가는 거예요, 보면은. 응? 그럼 내가 인연이 돼가지고 사 먹으면 사 먹어 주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 미루면 되는 것이고, 그때그때 인연 따라 마음을 쓰는데, 응? 왜 전화했어? 응? 사 먹어야 할 걸 안 사 먹었나? 또 이게 복잡한 생각이 일어나면 안 되거든요, 보면. 그 자리에서 인연대로 베풀 수 있으면 베풀고, 어? 아니면 참 미안하게 생각하고 거절하면 되고, 어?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 마음만 딱 쏘 끝날 일이지, 썼던 마음을 가지고 막 이리저리 또 재면은 얼마나 피곤합니까? 삶 자체가 보면은. 수류인득성이라고 려 흘러가는 인연, 그걸 쫓아가지고 인득성, 아, 모든 게 무상한 것인데, 흘러가는 것인데, 헛개비 같은 것인데, 응? 그걸 알면서도 그 인연을 따라주는 거예요, 보면. 그러면 그게 무상한 줄 알고 공성인 줄 알면은 내가 이런 마음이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는 거예요, 보면. 그 평안한 마음을 인연 따라서 그 마음을 써줄 뿐이지. 수류인득성. 그래서. 그럼 그 자리에는 무희역무야. 거기는 특별히 기뻐할 것도 없고, 뭐 또 근심할 것도 없이 보면. 지금 그런 경계에 따라서 미치겠다. 이 소리 기쁜 일, 슬픈 일, 근심 걱정이 막 몰아져 가지고 나와서, 어? 미치겠다 소리가 나오죠. 이런 게 없으면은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 보면. 이런 게송이 있다는 거예요. 멋있는 게송이에요. 이 해강 거사님을 위해서 말 하나 전달해 놓은 거야.
아니 스님, 제가 질문이 좀 빨랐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43페이지 보니까 맨 마지막에 시끄러운 곳에서 힘을 얻지 못했다면 나오는데 정말 멋있는 글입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낙인기한 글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힘들지만 해보지요.
예. 그럼요, 그럼요.
뭐. 근데 참 괜찮은 글귀 같아요.
아, 이게 괜찮은 게 아니라 고전 중에 고전이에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자, 이게 마라나 존재가 그래. 심수만경전 천처실능요 수류인득성 무희역무후. 이거 계속 아시겠죠? 마라나 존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세상 일에 막 너무 기뻐할 것도 없고 너무 슬퍼할 것도 없어요, 보면. 전생사 다 지나간 것인데 전생사에 왜 끄달려? 네? 그건 헛개같이 다 지나간 거잖아요, 보면. 근데 그 헛개비 끄달려가지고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보면은. 또 정명은 유마거사를 가리킵니다. 정명은 비유하여 좋은 땅에서는 연꽃이 피지 않으니 낮고 습한 진흙탕에서 이 꽃이 핀다라고 하였으며, 연꽃은 부처님의 비유를 하는 거예요, 보면. 어? 극락세계에 가면은 어? 눈에 보이는 게 다 부처님이니까 부처님이 귀해요, 안 귀해요? 어? 그냥 평등한 거야. 차별이 없는 거야, 보면은. 근데 중생계에서 부처님이 한번 쫙 나시면 그건 어떤 일이에요, 보면은. 어? 역사적인 일 아니야, 보면. 아름다운 일 아니야, 보면. 어? 진흙탕이 늘 진흙탕으로 있는 게 아니라 어느 날 봄날이 돼가지고 쫙 연꽃이 펴가지고 펴서 연향을 피워내면은 기가 막히잖아요, 보면. 이런 진흙탕에서 이런 아름다운 꽃이 피다. 이런 소리 다 하거든요, 보면. 공부라고 하는 것도 그렇게 하는 거래요. 어렵고 힘든 삶일수록 공부에 마음을 둘 때 거기에서 연꽃이 핀다. 지금 그런 이야기. <laughs> 박수 좀 쳐드려요. <laughs> 자, 또 부처님께서 진여는 자기 성품을 갖고 있지 않다. 어? 그러나 인연을 따라서 모든 법을 이룬다. 진여는 참으로 여여한 마음. 부처님 마음이에요. 보면. 부처님 마음 보면은. 그 부처님 마음이라고 하는 건 딱 들여다 뭐가 있어요? 없어요? 부처님 마음대로 들여다 뭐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보면. 그래서 이런 저런 특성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보면. 그래서 진여, 이 부처님 마음은 자기 성품을 갖고 있지 않다. 그러나 인연을 따라서 모든 법을 이룬다고 하였으며, 법성계 보면은 불수자성 수연성이라고 하는 말은 지금 같아요. 불수자성. 어? 불수자성. 근데 이때 이 자성이라고 하는 것은 불수자성 이럴 때 이 자성은 부처님 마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자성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는 특성을 이야기해 보면 그래서 진여는 자기 성품을 갖고 있지 않다 그랬잖아요. 자성이라고 하는 글자가 똑같은데 불수 자성할 때 이 자성은 부처님 마음자리 그 성품을 이야기하는데 여기는 중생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달라. 이 글이라고 하는 게 똑같은 글인데 어디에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져요, 보면은. 근데 불수 자성 수연성은 자성 부처님 마음 텅 비어있기 때문에, 응? 텅 비어있는 그 자리만 지키고 있지 않대. 그 자성을 지키지 아니하고 수연성 인연 따라서 자기 모습을 드러낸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보면은. 근데 여기서 진여 불수 자성이나 부처님 그 마음자리는 자성을 지키지 아니한. 아, 요것도 부처님 마음으로 봐도 돼요. 요것도 부처님 마음으로 봐도 돼요. 진여는 텅 비어 있는 그 자체로 자기 성품을 삼고 있는데 그 자성을 지키지 아니하고 수연, 인연 따라서 성취 일체사법이야. 온갖 법을 불러일으킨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수연성 할 때 수연성, 취일체사법이 생략이 돼 있는 거지, 법성게에서는. 또 중생의 인연을 따라서 감응하여 두려워하지 않음이 없다. 그러나 늘 이 보리자에 계신다고 하셨으니, 이것도 화엄경설이야, 보면은. 자, 요것도 그 법당에 가면은 요 글이 많이 붙어 있어요. 법당에 가서 보면은. 저 대비함에도 이게 붙어 있어요. 이게 보면은. 보세요. 수연 부감 비부주야. 수연 인연 따라서 부처님의 그 마음자리가 인연 따라서 나아가가지고 모든 것이 나아가서 감, 뭐? 모든 일을 다 감응을 해. 중생들한테 전부 감응을 해. 그러니까 수연 인연 따라서 부처님이 부감이야. 모든 것이 나아가 중생들에게 감응을 하니 미부주야. 이 부처님 마음, 부처님이 이 세상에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다. 어? 두루하지 않은 곳이 없지만 항상 처차 보리자, 이 보리자에 앉아 계신다. 그래서 이 보리자에 앉아 계신다. 이 보리자는 부처님 마음자리, 부처님 마음자리, 부처님 마음자리. 부처님 마음자리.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은 이 부처님 마음이 모든 중생한테 인연이 주어지면 딱 가만히 돼서 그 모습을 드러내지만은 그 모습을 드러낸다 그래가지고 그 부처님 마음자리가 움직이는 게 아니되는 거예요.
바닷물이 있으면 바닷물이 부처님 마음이에요, 보면은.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육진경계에 어떤 경계가 와가지고 이제 바람이 불어. 어? 육진풍이 불어 보면. 육진풍이 불면은 이 바닷물이 이제 출렁이면서 물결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보면은. 일으키면서 이제 파도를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파도 자체가. 어? 원래 물은 한바다가 바람도 없이 잔잔할 때는 그대로 잔잔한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파도 모습이 일어나잖아요. 파도 모습 보면은. 근데 원래 바닷물이 그 파도 모습은 아니잖아, 보면. 근데 인연이 주어진 그 파도 모습을 일으켰어. 일체사법을 일으켰어요, 보면. 이게 모든 모습을 일으켰지만은 그 일으키는 파도는 바닷물이 아니에요. 바닷물이에요, 보면. 바닷물의 그 축적한 그 습성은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변함이 없어요, 보면. 그래서 모든 것이 육진풍에 의해서 경계에 따라 모습을 드러내지만은 그 부처님 마음자리는 조금 더 움직이는 바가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게송들이, 게송이 아니라 요 구절이 되게 좋아요. 이게 수염, 부감, 비무주, 이상처자, 보리자. 이게 이제 화엄경에 나오는 게송인데 이것도 그 주련에 많이 걸려있는 글입니다. 보면. 저 뭐야, 수류인득성, 무희역, 무, 요것도 많이 걸려 있어요. 이게 조사 스님 글이거든. 마라나 존자가 22대 조사, 22대. 가섭이 1대 조사하고 육도 혜능이 36대 조사면은 22대 조사인데 22대 조사 스님의 그 글이에요, 보면은. 만일 고요한 것을 옳다 하고 시끄러운 것을 그르다고 하면은 분별하고 있어요. 이는 세간상을 없애고 실상을 구하며 생멸을 여의고 적멸을 구하는 것입니다. 세간상을 없애고 실상을 구하며 생멸을 여의고 적멸을 구하는 것입니다. 세간상 그 자리에 실상이 있고 생멸 그 자리에 적멸이 있고 오억 그 자리에 공성이 있는 것인데, 이걸 분리해서 따로 구하려고 그러면 구할 수가 없다. 세간상을 따라서 실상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생멸을 여의고 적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생멸이 있는 그 자리에 적멸이 있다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이런 말은 쉽게 잘 이해가 안 돼서 금방 이해는 가고 가는 것 같은데 따져보면 되게 혼돈스러워요. 근데 이게 자꾸 반복이 되면서 이 말의 뜻이 뭔가 곰곰이 생각하려고 자꾸 걸러내야 돼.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갈라쳐서 보기도 하고 섞어서 보기도 하고. 근데 같은 거는 공성이야, 공성. 같은 거는 공성이에요, 보면. 다른 것은, 우리가 진공, 묘요, 차별로 드러나는 것. 차별로 드러나는 건 부처님 지혜에 보면은. 그러니까 부처님 마음이 있는 곳에 부처님 지혜가 있고, 부처님 지혜가 있는 곳에 부처님 마음이 있다 그러거든, 보면은. 근데 생멸로 이렇게 드러났지만은, 세간의 모습이 이렇게 드러났지만은, 집착하지 않으면 부처님의 모습이야, 그게. 집착하지 않으면은. 근데 중생들이 집착하면은, 그거는 이제 중생계가 되는 거예요, 보면은. 지금 부처님이 여기서 깨달아가지고 여러분들을 보면 여러분들은 전부 부처님이야. 왜? 부처님한테 중생의 마음이 없기 때문에. 전부 부처님이야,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전부 부처님이기에 당신을 공경합니다. 이런 말이 가능한 거예요. 그 법화경에 보게 되면은 상불경보살이라고 있지. 상, 늘 언제나 불경, 당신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부처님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런 말이거든. 그러니까 부처님 여러분 초보 부처님인데 누굴 깔보겠어. 다 받들어 모셔야 돼. 진짜 부처님은 진짜 부처님을 받들어 모시는 거예요. 보면. 하지만 중생들이 봤을 때는 저 뒤에는 부처님이 계시고 앞에는 중생이 <laughs> 앉아 있는 거예요. 이게 차별이 있잖아요. 보면. 근데 이걸 띄어서 보는 것은 중생의 분별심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그 분별심을 떨치고 한 가지 모습으로 볼 수가 있어야 된다. 고요한 것을 좋아하고 시끄러운 것을 싫어할 때가 바로 힘써서 공부해야 할 좋은 시기입니다. 세상이 시끄러워서 공부 못해 이런 소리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때가 진짜 공부할 때 보면은 시끄러운 속에서 갑자기 고요할 때의 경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면 그 힘이 방석에 앉아 공부하는 것보다 천만억 배 더 뛰어난 것입니다. 오직 제 말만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결코 잘못되지 않을 것입니다. 회광 고사님은 신바람 나는 이야기에 보면 고사님이 세상에서 한 시간 공부하는 게 산속에 들어가가지고 정진한다고 식단 한 것보다 낫다고 그 소리입니다. 지금. 지금 그 소리예요, 지금. 어? 아, 중생계에서 중생계 끄달리지 않고 부처님 마음을 쓸 수 있다면 이렇게 최고 스승화되는 거예요. 또 편지에서 방거사의 두마디로 오고 가며 안고 눕는 삶 속에서 공부 길잡이를 삼는다고 하니, 그게 앞에 나왔던 거, 어? 첫 시간에 했던 거, 단 원공 제소유 절몰실 제소모 그 내용이에요. 방거사의 두마디로 오가며 안고 눕는 삶 속에서 공부의 길잡이를 삼는다고 하니 참으로 훌륭하십니다. 만일 시끄러울 때에 싫어하는 마음을 낸다면 스스로 그 마음을 흔드는 것입니다. 아예 시끄러워 그러면 이거 벌써 신경질 내는 거잖아요.
그럼 그 모습을 봐야 돼요. 우리는 그런 게 보여요. 우리는 딱 싫어하는 마음을 일으키면 그 싫어하는 마음이 딱 보이거든요, 보면은. 근데 그게 보이는 순간 없어질 때도 있고 정말 싫어가지고 좀 갈 때도 있어요, 보면은. 근데 그걸 못 보고 싫어하는 마음을 내면서 승깔 부리면 누구 손해예요? 본인만 손해예요, 본인만. 절대 도움 안 돼요. 한 생각 일으키지 않는 것보다 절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보면은. 만일 생각이 움직일 때 다만 방것에 두 마디를 가지고 마음을 챙기시면, 아, 내가 또 내 생각을 일으키고 마음을 비워야지. 마음을 챙기시면 바로 더울 때 시원한 청량산을 한번 먹는 것입니다. 이게 공부가 되면은 딱 일어날 때 그 마음을 촥 내려놓으면 그 마음이 시원하다는 거예요, 보면은. 청량산. 먹기만 하면 오, 뭔가 마음이 시원해지는 명약 중에 명약이 청량산입니다. 그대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추었으니 오직 한 마음, 슬기로움이 큰 사람입니다. 그대가 고향 곳에서 오래 공부했기에 비로소 감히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 앞에서는 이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업의 분별이 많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앞에서 이와 같이 말한다면 나쁜 업만 그에게 더 보태주는 것입니다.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 앞에서 이와 같은 말을 해주면은 그 사람 말을 알아들어요. 또 자기 말해요. 자기 말하면 업을 더 보태주는 거야, 보면은. 나쁜 업만 그에게 더 보태주는 것입니다. 선문의 온갖 잘못된 점은 벌써 앞편지에서 다 써놓았습니다. 탁 생각이 끊어져야 되는 거예요. 일체망령을 일으키지 않아야 됩니다. 분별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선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예요. 참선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참선 그러면 우리 딱 앉아서만 생각을 하는데 생활 속에서 내 생각이 딱 일어나려고 했을 때 그 생각을 즉시하고 딱 끊어내는 게 참선이에요. 그게 진짜 참선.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 그 상황에 우왕좌왕하지 않고 딱 자기 마음대로 앉아 있으면 우리가 그 말만 해도 반은 이 족구 들어간다 그래서 이기고 들어간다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보면. 그거하고 연관이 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선문의 온갖 잘못된 점은 벌써 앞편지에서 다 써놓았습니다. 꼼꼼한 이치로서 잘 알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